오케이, 한번 가봅시다. DJ ARC, Let's go. I don't need a hook.
누구든 따라할 수 있을 거예요. 어린 애기들까지도. 바로 할게요. 랩 차력쇼.
Shout out to Meek Mill. What?
표현 랩이란 건 표현. 그림을 그리던 물감을 뿌려. 기억해야 돼 기본기는 실력. 필력으로 표현하는 신념. 한두 마디 뱉어보고 어찌 남기겠어. 커버 철철 난 단한 게 꿈을 들여 글자 몇개 끄적이고 무대 차는 래퍼. 구가라대 끄지가는 가능하는 항상 꺼지라 해. 래퍼가 말이 왜 필요해? 에이 할 말 없어서 뱉어대는 A B C D 라이브 무대 A R이 웬 말이야.
A A
차라리 멜로는 듣지.
에이.
고개 들고 해. 개나 손 랩 실망하는 관계.
Yeah.
난 할 말이 참 많아.
많아.
이 신발이 내게 너무 짧아.
짧아.
엑셀을 밟아. 속도 마치 아우토반 제로백이 달라.
달라.
느낌이 와 눈빛 보니 wow 반응 랩 할 맛이 나침 닦고 와. 박자 감각 작품마다 지니까 여전히 옛날과 같은 자세로서 뱉잖아 가사 써 밀어넣는데 기력 쓰면 랩을 질러 지주하는 래퍼들의 가로질러 바로 질러 기본기를 찍어 눌러 가랑이는 오줌 지려 사클 내려 실력 길러 그 정도는 귀가 질러 귀를 열어 랩을 때려 잽을 내려 잽 여러 셈을 고개 숙여 종이 울려 뱅뱅 세레 같은 음악 스펙트럼 하게 채워넣은 랩을 갱가리 갱갱 랩의 게임 밴스 게임 진입해 내랩 사기해 성원해서 맥 세계 쪽에 스텝 like a 진주 쪽에 불면 앞에 뱅 빠른 모아 내 뒤에
굳이 니네 안 궁금해. 굳이 니네 안 궁금해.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이거요.
여기부터 훅, 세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까지 훅 훅.
나이투 내가 태어난 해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날아왔지 like a typhoon. 하이픈을 새겨더라 나는 아직도 죽을 이름을 새기는 중인 라이토. 조심해야 할 거야 너희. 저 랩을 하나면서 쳐는 중인 너희. 지금부터 두더지게 머리 내미는 순간 먹어 치워버려 난 진결건건. 렉들의 작품 별로 완궁 그마지 기미질엔 토가나 자꾸 한 줄 평도 아까워 한숨 땅 푹 꺼지는 말뿐 난 두렵기도 해. 아직 어린 아이들이 저런 랩을 듣고 나서 힙합이라 배울까봐 샤라다 피타 도키호테 따라가던 나이였던 나도 이제 꼰대가 이런저런 말해도 뭐 알 사람은 이미 알아내기 좋은 거 그건 바로 본능이지 누구나 있어.
되었나봐.
차이점이 뭐냐고 넌 듣고 있어. You wanna be J의 에미넴 J의 켄드릭 J J G J의 팝비기 J의 포스트 말론 J의 조이너 너나 해라 날짜 이래 타박이지. 누가 봐도 확실한 건 허블 혼 있어도 내가 지금 하는 거를 넘보려고 해도 더블로 근데 덩그러니 바라바라 내 매직하는 덤블도어야. 반복하고 반복하고 답습하고 따라할 때마다 가끔 자꾸 나쁜 습관 달고 살려볼 때 조금 따분하다 타는 말 돌아봐 랩 게임에 너희들은 내 배지 결과는 대패지 턱가라 맥베스 너들아 백팩에 리리코 메스 랩 백전에 백페이지 same the rape 라버더 매드매스 저거라 백백이 애들의 갱갱지 필요하지 갱생이 채우더라 메시지 저들의 때때지 남아지 램페이지 넘어도 갱생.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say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부터 훅, 여기까지 훅. Make some noise!
소리 질러. 예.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래퍼 타박이었고요.
래퍼 엔초비였습니다.
네, 엔초비였고 여기 DJ ARC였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저희.